와우! 와우! 지르는 게 너무 많네. 와, 이번에 진짜 세다. <laughs> 아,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된장 콘테스트 1화가 너무 잘 돼가지고 김된장 콘테스트 이제 2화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아, 다들 너무 하나하나 주옥 같더라고. 솔직히 뽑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진짜. 아, 얜 진짜 김된모의 수제자로 뽑아도 와, 씨, 겨를이 없다. 진짜 얘가 김된모라고 해도 솔직히 과언이 아니다 라고 할 정도로 진짜 정말 주옥 같은 그런 클립들만 모아놨으니까 다들 한번 보러 가시죠. 예. 벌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는 편.
올라가 미치.
<laughs> 오! 오, 체크 좋아. 뭐 하나 해줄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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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아! 어후! 솔직하게 살짝 아쉬운 점은 저 바이퍼가 궁으로 죽었으면 어땠을까? 1번 참가자 우주최강 경민님이었습니다. 매드문 비충. 오!
들어가줘야 돼. 들어가줘야 돼.
오! 오! 이게 솔직히 아니 진짜 난 줄 알았어.
Last player standing.
러디 인데요님까지 나쁘지 않네. 김된모 뺨치는 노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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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솔직히 이거는 나한테 하라고 해도 <laughs> 나도 못하긴 해. 두 번째 클립까지 보도록 하죠. 야, 근데 이야! 아니, QQ를 생각보다 깔끔하게 타.
아, 마무리까지. 아, 하여튼 3번 참가자 일루준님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4번 참가자 광열님 보도록 할게요. 와, 오! 오! 된모형 이렇게 하면 돼? 댓글 하나만 써줘. 광열. 아, 근데 첫 번째 클립이 너무 좋았어. 아이, 사이코 같은 애들이 너무 많아. 내 그 시청자 중엔. 김된모 콘테스트 무적 레이즈. 그는 신인가 뚝배기로 된장을 깨다? 도깨비 팬텀 <laughs> 하나 살 돈만 주세요. 우와! 아, 이게 4명이 죽어? 킹또짜님. 오케이. A 가려다가 느낌상 B 올 것 같아서 바로 B로 감. 와우! 와우! 와, 이번에 진짜 세다. <laughs> 야, 근데 이번에 진짜 세다. 와, 이번에 좀 빡센데. 결론만 좀 보자. 아, 야! 좋네. 요번 사람들 좀 빡세네. 김된모 다음 매드무비 유출 영상. 오! 오늘 드디어 살짝 QQ 루트로 좀 이제 승부를 보는 사람이 생겼네. 어? 야, 잠깐만, 이 사람 뭐야? 와! 야, 이런 게 진짜 콘테스트지? 내가 처음으로 오늘 보고, 와, 내 배울 점이 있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처음이었어. 아, 이거 게임할 때 한번 써먹어 봐야겠다. 후보라도 가보자는 마인드.
있을 거야, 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Bomb drop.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CT. Nice. 와, 레이즈 뭔데?
나이스.
막 그렇게 개미치진 않았어. 야, 발로 초보야. 나랑 듀오하자. 와, 이건 잘했다. 이건 잘했다.
이런 씨발? 너는 마지막 그 반디 그 컷인가? 반디캠인가? 그게 살짝 야무지네. 다음, 예, 9번째 참가자 초밍이님의 첫 번째 클립 보도록 할게요. 건머충이 각성하면 생기는 일.
저리 비켜! 가서 잡아! 파티를 열어볼까?
오우! 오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호! 시청자라 그런지 사람들이 다 겉멋에 찌들었어.
오케이.
<laughs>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아, 이게 킬포인트네. <laughs> 야이 씨발! 빌스터라고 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스파이크가
오! 첫 번째 게 좀 나쁘지 않았다. 제가 한 번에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잡아야지 솔직히 재밌거든. 10번 참가자, 네, 빌스터님이었습니다. 네, 11번 참가자, 네, 단신님 보도록 할게요. 레이즈 이거 창문 가가지고, 아이, 궁?
뒤도는 판단? 뒤도는 판단? 보여주나? 보여주나? 쿵!
에? 와! 좋았다! 좋았다!
절대, 절대,
좋았다. <laughs>
절대, 절대.
두에.
야, 나가, 씨발. 아, 나 나갈래, 씨발. 아, 잠깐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기로에 막혀있네? 아, 내가 보기에 이거 한 명 섭외해야 돼. 아, 이거 지금 리액션 보스로 한 명 섭외해야 돼, 진짜 이거. <laughs>